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갤워치 팔 사전예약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삼성 언팩에서 공개된 폴드 세븐과 플립 세븐 그리고 삼성워치 팔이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번 공개된 삼성워치 팔의 경우 갤워치 팔 기본형과 함께 갤워치 팔 클래식 그리고 갤워치 팔 울트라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늘 삼성 스토어 중동점에 가서 실제로 이번 공개된 갤럭시 시리즈를 직접 만져보고 착용하고 비교해보았는데요. 갤럭시 워치의 경우 전작 갤워치 세븐과 비교해 더 얇고 더 똑똑해진 스마트워치로서 현존하는 끝판왕인데요. 우리가 갤워치 팔 사전 예약을 기다린 이유, 바로 이때에 가장 많은 가격 혜택과 사은품이 있기에 그렇습니다. 가장 빠르게 갤워치 팔 싸게 사는 법과 함께 이웃님들이 좋아할 실속 있는 정보를 정리해보겠습니다. 갤워치 팔 사전 예약이 시작되면서 스마트워치 시장이 다시 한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 역대급으로 얇아진 갤폴드 세븐도 인기이고 가격 대비 성능이 최상급이라는 갤플립 세븐도 있지만 스마트워치로서 삼성워치 팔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역대급으로 가볍고 얇아진 기본형부터 다시금 베젤로 돌아온 갤워치 팔 클래식 그리고 더 멋진 디자인의 갤워치 팔 울트라가 그 주인공인데요. 아시다시피 갤워치 팔 클래식, 갤워치 팔 울트라 등 인기 모델은 갤럭시 워치 팔 사전 예약 초기에 빠르게 품절되는 경우가 많으니 빠른 선택이 중요합니다. 갤워치 팔 사전 예약을 통해 원하는 컬러와 사이즈를 가장 먼저 받아볼 수 있고 한정판 밴드, 전용 케이스, 충전기 등 특별 사은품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만날 수 없는 조건, 갤워치 팔 사전 예약으로 손목 위에 혁신을 먼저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갤워치 팔 스펙은 전작과 비교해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최신 쓰리나노 엑시노스 더블유 천 칩셋, 이 기가바이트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 또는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삼천 니트 초고휘도 사파이어 디스플레이, 아이피 육십팔 방수방진, 에이아이 건강 코칭, 혈관 스트레스 항산화 지수 등 프리미엄 사양이 모두 들어갔습니다. 배터리도 삼이오에서 사삼오 밀리암페어로 더 오래가고 듀얼 주파수 지피에스, 러닝 코치, 수면 분석, 이중 주파수 지피에스 등 건강관리와 운동 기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갤워치 팔 스펙 중 가장 주목할 점은 에이아이 기반의 맞춤 건강관리, 초고휘도 디스플레이, 그리고 더욱 얇고 가벼워진 디자인입니다. 일상, 운동, 건강, 라이프스타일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올인원 스마트워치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베젤로 다시 부활한 갤워치 팔 클래식입니다. 갤워치 팔 클래식은 전통적인 시계의 감성과 최신 스마트 기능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사십육 밀리미터 단일 사이즈, 회전 베젤, 스테인리스 스틸 프레임, 사파이어 글래스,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블랙 화이트 컬러 등 고급 소재와 클래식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갤워치 팔 클래식은 포멀 룩, 비즈니스 룩, 캐주얼 룩 모두에 어울리며 회전 베젤 특유의 조작감과 프리미엄 워치의 감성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 착용해보면 묵직하면서도 손목에 안정적으로 감기는 착용감이 인상적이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갤워치 팔 클래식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잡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그렇다면 이 세대 갤워치 팔 울트라는 어떠할까요? 갤워치 팔 울트라는 아웃도어, 스포츠, 프리미엄을 모두 원하는 분들을 위한 최상위 모델입니다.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십 에이티엠 방수, 듀얼 주파수 지피에스, 티타늄 프레임, 최대 백 시간 배터리, 항산화 지수, 에이아이 건강 인사이트 등 최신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갤워치 팔 울트라는 등산, 러닝, 수영, 다이빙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내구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최고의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티타늄 블루 등 신규 컬러, 프리미엄 소재, 한정판 전용 밴드 등으로 소장 가치도 높습니다. 아웃도어와 프리미엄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갤워치8 울트라만큼 만족스러운 선택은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갤워치8 삼성페이와 갤워치8 혈당관리인데요. 갤워치8 삼성페이 기능은 엔에프씨 기반 결제만 지원되며 엠에스티 방식 마그네틱 신호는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미지원입니다. 개인적으로 갤워치8 삼성페이는 스마트 라이프를 완성하는 필수 기능이라고 생각하는데 다음 갤워치 나인에는 꼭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갤워치8 혈당관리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기술적으로 그리고 법률적으로 복잡하다고 얘기 들었는데요. 삼성워치 팔의 핵심 기술 중 하나가 건강관리이기에 혈당관리까지 들어갔으면 정말 완벽했을 것 같은데 아쉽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갤워치 세븐보다 월등한 건강관리 프로그램이 들어갔기에 다행스럽기는 하네요. 그렇다면 갤럭시 워치 팔 가격 혜택은 어떠할까요? 먼저 갤워치8 가격을 살펴보면 전작 대비 십에서 십이만 원가량 인상된 수준이지만 갤워치8 사전 예약에는 여러 혜택이 있다 보니 지금이 중요합니다. 먼저 정가를 보면 갤워치8 기본형은 블루투스와 엘티이 모델이 사십일만 구천 원부터 사십팔만 구천오백 원 사이입니다. 갤워치8 클래식 가격은 오십육만 구천 원과 엘티이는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이네요. 여기에 지금만 가능한 갤워치8 사전 예약 혜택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래는 현재 갤럭시 워치 팔을 가장 알뜰하게 살 수 있는 곳을 정리해보았는데요. 자주 체크해서 더 좋은 곳을 발견하면 빠르게 수정하겠습니다. 영상 내 제품 보기와 설명을 참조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삼성워치 팔의 경우 최신 스펙과 더 얇아지고 착용감이 월등히 좋아졌습니다. 아울러 베젤의 갤워치8 클래식의 부활도 좋네요. 갤워치8 삼성페이와 혈당관리 프로그램의 부재는 아쉽지만 그 외에 다양한 스펙은 현존하는 최강의 스마트워치입니다. 기다렸던 분들은 품절 전에 빠르게 비교해보세요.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